카밀라의 권력 지위가 무너졌다. 케이트가 성공적으로 반격했다. 최근 찰스 왕은 암으로 인해 자주 입원하며 왕위 계승 문제가 본격화되었다. 첫 번째 계승자인 윌리엄은 이미 권한 분산을 시작했다. 그러나 그가 취임하자마자 첫 번째 조준한 상대는 계모 카밀라였다. 그는 직접 명령하여 카밀라 가족의 왕실 수당을 폐지하고 모든 왕실 특권을 끊었다. 동시에 왕실 보석 권력을 상징하는 여왕 보석 열쇠도 회수되어 케이트가 관리하게 되었다. 케이트는 마침내 당당해졌다. 카밀라가 왕비로 즉위한 이후 바로 태도가 변해 평민 출신인 케이트를 깔보고 여러 왕실 행사에서 케이트의 부모를 괴롭혀 하인 출입구를 이용하게 했다. 찰스 대관식에서는 케이트가 왕관을 쓰는 것을 거부하며 우리는 더 현대적이어야 한다는 핑계를 댔지만 사실 케이트가 자신보다 주목받는 것이 두려웠다. 심지어 윌리엄에게 로즈와 재혼하라고 부추기기도 했다. 이제 윌리엄의 강력한 움직임으로 카밀라의 왕실 지위는 급격히 하락했고 케이트는 차세대 왕실의 중심